24번. 다음 그림에서 AD는 BC와 평행인, AD하고 BC가 평행인 사다리꼴 ACD의 넓이가 48. ACD. 자, 이때 AO 대 OC의 길이가 3대 5다. AO 대 OC의 길이가 3대 5라면 사각형의 넓이. 자, 일단 평행선과 넓이에 대한 이야기예요. 첫 번째가 중요한 게 평행선과 넓이에 대한 이야기. 자, 이게 A, B. 자, 두 평행선이 있고, 자, 여기 위에 C하고 D가 있다. 자, 그러면 삼각형 ABC의 넓이하고 삼각형 ABD의 넓이하고 같음이 기억납니까?
네.
왜 같은 거지? 삼각형 ABC하고 삼각형 ABD하고 왜 같은 거지 이게? 혜린아? <laughs> 합동이라니.
평행에서
자, 밑변이 AB예요. 평행선 사이니까 둘이 무엇이 같아요? 높이가 같은 삼각형인 거야. 밑변 길이 같고 높이가 같고 모양은 다르지만. 그러니까 AB를 딱 찍고 평행인 그 위에 아무데나 점을 찍어서 삼각형을 만들면 그 삼각형들은 넓이가 어떤 거다? 다 같은 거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자, 삼각형 A, D, C하고 넓이 같은 애 누구 있어? A, D, C하고
A
A, B, D가 같죠. 응? 그러니까 삼각형 A, B, D하고 삼각형 A, D, C하고 넓이가 같은 거야. 자, 그러면 이 두 개의 삼각형이 누구를 가지고 있지? 안에? 요 AOD라고 하는 삼각형을 모두 가지고 있죠. 그러면 ABO하고 DOC하고도 넓이가 또 어떨 거야? 같을 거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다리꼴 안에 부수적으로 있는 거야. 자, 그러니까 삼각형 ABO의 넓이하고 삼각형 DOC의 넓이가 같을 거다. 자, 그러면 일단 두 번째 내용은 뭐냐? 그 다음 두 번째 내용은 삼각형의 넓이와 밑변 길이 비율이에요. 자, 삼각형이 이렇게 A, B, C가 있는데 밑변 BC의 위에 점 D가 있다. 그래서 BD 대 CD의 길이가 M 대 N이라면 이때 A하고 D를 연결했더니 삼각형 두 개가 나왔죠. 그러면 두 개의 삼각형, 삼각형 ABD하고 삼각형 ACD하고의 넓이 비율은 몇이다? 넓이 비율은 밑변 길이 비율과 같다. 이게 두 번째 내용이야. 왜? 밑변이 M 대 N이고 역시 얘네들도 무엇이 같아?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야. 높이가 같으니까 밑변 길이 비율이 곧 넓이 비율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처음 나와 있는 삼각형 ACD를 살짝 살짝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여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D가 있고 A가 있고 C가 있어. 그럼 여기 이제 O가 이렇게 있는데 AO 대 OC의 길이 비율이 몇 대 몇이라고 나와 있어요? AO 대 OC의 길이 비율이 3대 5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요 두 삼각형 넓이가 몇 대 몇인 거야? 넓이 비율이 3대 5인 거야. 그지? 그럼 얘네 둘 합쳐서 넓이가 얼마래? 48. 됐어? 자, 그러면 요 한쪽 넓이, 요 한쪽 넓이하고 요 한쪽 넓이 각각 찾을 수 있겠죠? 그러면 삼각형 ADO의 넓이는 전체 넓이의 몇 분의 몇이다? 8분의 3이다. 그래서 18입니다. 자, 채워볼게요. 그럼 여기가 18이에요. 그럼 여기 얼마예요?
거기 30이요.
어?
30.
30. 그럼 ABO 얼마예요? 30. 아까 같다 그랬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채운 거야. 그럼 나머지 하나 남았지? BOC의 넓이 찾으면 되는 그치? 맞니, 혜리나? 네. 그럼 또 이제 BOC는 어떻게 찾는 거야? 어? 여기가 3대 5니까 여기가 30. 그지? 그러면 ABO 대 OBC의 넓이도 몇 대 몇이 되는 거야? 3대 5가 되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삼각형 ABO 대 삼각형 BOC의 넓이도 저쪽에 있는 길이 비율 3대 5가 되고 ABO의 넓이가 30이니까 BOC의 넓이는 얼마가 돼요? 50이 되죠. 50. 계산하면 자, 따라서 삼각형 BOC의 넓이는 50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50. 자, 이렇게 해서 전체 사각형 안에 있는 네 조각의 삼각형들의 넓이를 모두 추적을 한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그림이에요. 자, 지금 이 내용하고 우리가 지금 저 끝까지 배우고 나면 삼각형의 닮은비를 이용한 넓이비하고 요 밑변 길이 비율로 나오는 넓이비하고 헷갈리면 안 된다. 밑변 길이비 뒤에는 닮은비 가지고 넓이비 나오려면 제곱했지, 그치? 그건 헷갈리면 안 돼. 그래서 다음이 25번. 다음 중 옳지 않아. 옳지 않은 것은, 자, 사각형의 대각선, 수직 이런 것들이네요. 자, 한번 정리해 볼까요? 사각형들 우리가 뭐 뭐였지? 그냥 등변 사다리꼴부터 볼까? 아니야, 얘 맨 마지막으로 보자.
평행사변형. 그 다음 배운 거 뭐야?
식사,
직사각형, 마름모, 정사각형.
정사,
등변사다리꼴까지 봅니다. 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한다. 누구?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하는 사각형. 평행사변형 맞아요? 직사각형. 맞아요. 서로 다른 거 2등분해. 마름모? 정사각형?
맞아요.
자, 요렇게. 자, 두 대각선이 길이가 같다. 자, 길이가 같은 거 누구 있나? 평행사변형. 두 대각선 길이 같아요?
아니요.
직사각형.
같아요.
네. 마름모.
아니에요.
정사각형.
네. 맞아요.
등변사다리꼴. 맞아요. 자, 두 대각선 직교. 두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난다. 평행사변형.
아니에요.
직사각형.
맞아요.
마름모.
맞아요. 맞아요. 아니에요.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대각선의 성질을 우리가 배우는 5가지 사각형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일단 대각선의 성질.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하는 것은 평행사변형에서 변형된 애들은 모두 만족하지요. 길이가 같은 대각선, 서로 수직으로 만난 대각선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 자, 문제 봅니다. 직사각형의 두 대각선은 길이가 같고 각각의 중점에서 만난다. 길이가 같고 중점에서 만난다. 맞는 거야. 서로 다른 걸 2등분하니까 중점이 된다는 거야. 교점이. 마름모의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수직 2등분한다. 맞지요. 3번. 평행사변형의 두 대각선은 길이가 같지 않아. 틀렸어. 이거 지수였나? 혜진이었나? 지수?
뭐 25번이요? 네, 저요.
이해됐어?
네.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마름모는 두 대각선의 길이가 마름모인데 같아졌어. 그러면 정사각형이 된다는 뜻이죠. 이웃하는 변의 길이가 같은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에서 이웃하는 길이가 같으면 마름모로, 이웃하는 각이 같으면 직사각형으로. 그러니까 5번도 맞습니다. 자, 한 방에 잘 정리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28번 갑니다. 이것도 아주 중요한 그림이네요. 사각형 A, B, C, D의 넓이를 구하라.
자, 아까 이제 첫 번째 문제인 24번에서 평행선 사이에 넓이가 같은 삼각형을 봤단 말이야. 자, 그럼 그 평행선이 지금 어디 있냐면 그게 잘 보여야 돼요, 여기서. 그 평행선이 이렇게 AE와 BD가 평행입니다로 나와 있습니다. 옆으로 누워 있으니까 잘 안 보이는 거야. 다시 그려볼까? 자, 평행선 선생님이 다시 그려볼게. 자, 이렇게 둘이 평행선이 이렇게 있으면 뭐라 그랬지? 어느 하나를 밑변으로 잡아. 응? 여기에서 자, 요게 BD가 있는데 이만큼을 밑변이라고 하자. 자, 그러면 요 BD로부터 평행인 어디를 잡아도 무엇이 항상 같아? 두 평행선 사이의 거리가 같아. 그 거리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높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저쪽에 있는 점 E하고 만든 삼각형 BDE와 나 이쪽에 있는 A랑 연결한 삼각형 BDA는 넓이가 같은 겁니다. 자, 삼각형 둘을 따로 볼 줄 알아야 돼요. EBD, ABD 마찬가지야. 그러면 AEB랑 넓이 같은 거 누구겠니? AEB랑 넓이 같은 거 누굴까?
AD.
AED가 있겠지. 요렇게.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같음을 이용해서 사각형 ABCD를 보니까요. 사각형 ABCD. 자, 이 사각형 ABCD는 요쪽에 삼각형 하나하고 요쪽에 삼각형 하나, 두 개의 삼각형으로 만들어져 있죠. 사각형이. 자, 그러면 사각형 ABCD는 지금 나와 있는 ABD에다가 누굴 더하면 되지? BCD 삼각형을 더하면 걔가 사각형 ABCD가 되는 거지. 그러면 왼쪽에 있는 넓이가 같은 애에다가도 BCD를 더하면 그 넓이 같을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러면 BCD에다가 BDE에다가 BCD를 더했더니 무슨 도형이 됐어요? 둘 더하니까 무슨 도형이 됐어요? 직각삼각형, 삼각형 ECD가 됐죠? 그러니까 삼각형 ECD와 사각형 ABCD가 넓이가 같다라는 결론이 된 거야. 그럼 이제 얘를 구하라고 했지만 넓이를 구할 수 있는 직각삼각형 2분의 1의 밑변 곱하기 높이. 얘가 문제의 답이 되겠죠.
맞았어.
이해됐습니까? 자, 요 그림 잘 기억해놔야 돼요. 평행선 나오고 크로스, 평행선 나오고 선이 크로스에 있으면 뭐 물어보는 거다? 넓이 같은 삼각형 찾아라. 그걸 추적하라는 소리입니다.
다음 30번. 다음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BFE. 자, 요 넓이가 9다. CDF. CDF는 어딨나? D가 어딨냐?
저기 위에, 맨 위에.
아, 이거 D니? 잘렸구나. <laughs> 와. 아이고. <laughs> 그림이 밀려버렸어요. 자, CDF 25. 다음 BFE. 얘가 9래요. 야, 이때 AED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건 무슨 뜻일까요? 얘하고 얘, 이 두 개의 삼각형하고 우리는 뭘 지금 찾을 수 있을까? 응? 길이 비율 같은 거. 이게 뒤에서 닮음의 내용을 알면 닮음의 내용으로 풀면 더 편합니다, 이건. 자, 둘이 평행선이죠. 평행사변형이니까. 자, 얘네들이 평행이고 얘네들이 각이 막꼭지 각이니까 같고. 그럼 평행이니까 엇각. 엇각. 요 두 삼각형은 뭐예요? 닮음이에요, 닮음. 자, 그러면 닮음이고 얘가 넓이가 25. 얘가 넓이가 9야. 그러면 두 삼각형의 넓이가 닮음인 두 삼각형의 넓이 비율이 9대 25가 나왔으니까 길이 비율은 얼마가 되는 거야? 길이 비율? 3대 5가 나와야 되는 거지. 제곱의 비가 넓이 비니까, 그치? 그러면 길이 비율이 여기가 3대 5야. 그럼 얘가 3대 5면 두 A, B의 길이하고 CD의 길이가 같으니까 3대 5니까 나머지 A, E의 비율은 얼마? 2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지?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가 2, 3, 5인 길이 비율을 찾았어요. 여기까지. 자, 다음 요 A, E의 그러면 삼각형 뭐 찾아라 했지 이제? 넓이가 같음을 이용해서 아까 이제 요렇게 요렇게 나오는 요 사각형만 따로 딱 띄워놓고 옆으로 휙 돌려주면 지금 선생님이 파랑색으로 그려놓은 사각형이 무슨 사각형이에요?
사각형 BEDC는 한 쌍이 평행한 사다리꼴이죠. 그러니까 요게 아까 첫 번째 질문이었던 24번 그림인 거야. 24번 그림. 자, 그러면 아까 거기에서는 삼각형 넓이 하나 주고 얘가 몇 대 몇이냐 주면 4개 다 찾았잖아, 넓이를. 마찬가지야. 그러면 얘네들 넓이 찾아보자. 그럼 여기가 9, 얘가 25였잖아. 그래서 여기가 3대 5인 거 찾았잖아. 그지? 그럼 여기가 3대 5면 요 녀석의 넓이하고 25, 얘네들의 넓이 비율도 3대 5인 거지. 그지? 자, 삼각형 EFD 대 삼각형 DFC, 얘네들이 3대 5의 넓이 비를 갖게 되는 거라고. 그러면 3대 5는 요 녀석 대 25, EFD 대 25. 자, 이렇게 해서 요 녀석의 넓이가 얼마게 나왔어? 15인 게 나온 겁니다. 여기가 15예요. 여기가 15. 여기까지. 자, 그러면 삼각형 EFD가 15인 걸 찾았으니까 따라서 누구 넓이가 나왔다? 따라서 삼각형 BDE의 넓이가 24인 게 나왔죠.
네.
자, 이제 끝났어요. 자, 이제 필요한 부분만 샥 남길게요. 다시. 자, 그러면 아까 이제 3대 2라는 길이 비율을 찾았으니까, 자, 삼각형 BDE하고 삼각형 AED하고 평행, 둘이 삼각형 밑변 길이 비율이 넓이 비죠. 그럼 두 삼각형 넓이 비가 몇 대 몇이야? 3대 2가 돼야 되는 거지. 요거 찾아, 요거. 자, 그래서 삼각형 BDE 대 삼각형 AED의 넓이가 밑변 길이 비율인 3대 2가 되고 얘가 24가 되는 걸 찾은 거죠. 그래서 삼각형 AED의 넓이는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16이 나오게 되죠. 자, 그래서 길이 비율과 닮은 비율을 같이 짬뽕해서 지금 답이 나온 거예요.
무섭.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어떻게 추적했는지. 자, 여기가 넓이가 얼마? 9. 여기가 25. 자, 그러면 넓이 9와 25를 이용해서 뭘 찾았어? 길이 비율 3대 5를 찾았어. 그럼 3대 5니까 얘가 3대 5면 여기가 2가 되고 EF 대 FC의 길이 비율도 3대 5가 되고, 그럼 여기가 넓이가 25였으니까 3대 5는 땡 대 25 해서 여기가 16인 걸 찾았다. 16 맞나? 15였구나. 15인 걸 찾았다. 그러면 15하고 9 더해서 얘가 얼마? 24. 그러면 넓이가 2대 3이니까 요 녀석이 16인 걸 찾았다.
자, 다음 문제. 32번. 자, 다음 그림. AD는 BC인 사다리꼴. 자, 오늘 사다리꼴과 넓이 많이 나오죠? 여러분들이 지금 약한 게 여기에요. 그죠? 자, 사다리꼴에서 BC의 연장선 위에 AD는 CE가 되도록, AD는 CE가 되도록 길이를 요렇게 잡았다. 다음 BE의 중점을 M이라고 하자. 자, 이때 삼각형 ABM 넓이와 AMCD 넓이 비를 구하래요. 자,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누가 지금 길이 같은 거냐? CE. CE의 길이하고 AD가 같아. 자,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뭐야? 평행이지. 그지? 자, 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A하고 C를 연결, D하고 E를 연결, 이렇게. 자, 그러면 사각형 ACED. 뭐야? 사각형 ACED는 무슨 사각형? 평행 사변형이죠. 왜? 평행하고 길이 같잖아. 자, 그러면 삼각형 ACD의 넓이하고 삼각형 DCE의 넓이는 각각 평행사변형 넓이의 절반으로 같습니다. 자, 다음 봅니다. 자, 그러면 누구하고 누굴 찾아야 되냐? A, B, M과 AMCD니까. 자, AMCD. 요 길이를 좀 찾아줘야 돼요. 요 길이. 응? 자, 그러면 요 어디냐? AM, 아유, 알파벳 헷갈린다. AMCD.
AMC.
<laughs> AMCD. 자, 나왔습니다. 그러면 자, 사각형 AMCD를 좀 봐야 되는데, 이 사각형 AMCD는 눈으로 보여요? 삼각형 두 개 합친 거랑 같죠? 누구랑 누구 더한 거랑 같지? AMCD는 삼각형 AMC하고 삼각형 ACD를 더한 거랑 같죠? 그런데 지금 위에서 봤잖아. 이 삼각형 ACD하고 누가 똑같다고?
DC.
DCE가 똑같고, 그치? 그러면 이렇게 선을 그어버리면 삼각형 ACE하고도 같은 거 맞니? 그치? 어차피 평행사변형 절반 넓이니까. 그러면 ACD 대신에 ACE라고 써도 되겠네, 그치? 같으니까. 됐어? 그러면 AMC하고 ACE하고 둘 더하니까 무슨 도형 돼요? AMC하고 ACE 더하면 삼각형 AME가
A, M.
되죠. 그지?
네.
자, 그러면 이제 다른 선 지우고요. AME라고 하는 삼각형과 누구의 비율? ABM하고의 비율이에요. 넓이 비가. 그러면 AME 대 삼각형 ABM이 됐습니다. 둘은 몇 대면? 두 삼각형은 넓이 비가 누구 대 누구 하면 돼? BM 대 EM 하면 되죠.
네.
근데 BM과 EM이 길이가 어때요? 같아요. 그럼 넓이 비 얼마?
1대1.
1대 1입니다. 라스트. 요건 학교 시험 굉장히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얘는. 33번. 자, 다음 그림에서 AB는 8, AD는 15cm인 평행사변형이 있다. 자, AB의 길이는 8cm, AD의 길이는 15cm. 자, 이때 변 위를 P는 매초 0.2로 A에서 B를 지나 C까지 움직이고 Q는 0.3의 속도로 A에서 D를 지나 C까지 움직인다. 점 PQ가 동시에 출발하고부터 삼각형 ABP와 CDQ가 합동이 되는 것은 몇 초 후일까요? 자, 일단 삼각형 ABP가 만들어지려면 점 P가 어디 있어야 됩니까? P가 여기 있으면 삼각형 만들어져요? 안 만들어져. 그럼 P가 어디 있어야 돼?
BC 방.
예, BC 위에 있어야 돼요. 점 BC 위에 P가. 다음 역시 삼각형 CDQ가 만들어지려면 Q는 어디 있어야 돼요?
AD.
Q는 여기 있어야 돼요. 그쵸? 자, 그러면 삼각형 ABP와 CDQ가 만들어진 모양을 보면, 자, 요렇게 만들어진 삼각형과 요렇게 만들어진 삼각형이 있는데 둘이 어때야 된다? 합동이 돼야 된대. 합동이 되려면 무슨 조건이 돼야 되나? 요 길이는 같지요, 현재.
네.
각이 대각이니까 같아요. 그럼 누가 같아야 돼? BP랑 DQ가 같아야 SAS로 합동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나는 어떤 시간을 추적하자? BP 길이와 DQ 길이가 같아질 시간을 추적하자. 자, 그러면 일단 Q는 A로부터 1초에 0.3cm씩 움직였으니까 X초 후에 얼마만큼 왔습니까? X초 후면 0.3x cm 왔죠. 자, 그러면 DQ의 길이 얼마예요?
0.2 X?
15 빼기 0.3x죠. 전체에서 0.3x만큼 뺀 거니까. 자, DQ는 조금 수월하게 나왔어요. 15cm 빼기 0.3x. 문제는 P의 자체입니다. P. P가 X초 동안 온 거는 AB를 거쳐서 이만큼 온 거예요. 어? 자, 그러면 어쨌든 A로부터 1초에 0.2씩 움직이다 그랬으니까 X초 동안 움직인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점 P가 X초 움직인 거리는 0.2x cm인데요.
2X.
문제는 BP의 길이를 구해야 되잖아. BP의 길이, 그치? 그럼 BP의 길이는 P가 전체 움직인 거리에서 누구만큼 빼면 되지? BP만 남기려면 P는 지금 여기까지 오려면 어디를 거쳐서 왔어? A에서 B를 거쳐서 P까지 왔으니까 전체 이동거리는 이만큼이잖아. 거기에서 누구 빼야 돼? AB의 거리를 빼줘야겠죠. 그지? 이렇게 해서 BP의 길이가 세팅이 되는 거예요. 자, 누구는 15에서 빼고 누구는 여기에서 8을 뺐다. 알겠어? 자, 그러면 요 녀석하고 요 녀석하고 어때야 돼? 길이가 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식을 만들고 나면 풀이는 어려운 게 아닌데 이 X초 후의 위치에 대한 선분 길이를 세팅하는 게 이게 어려운 겁니다. 자, 그래서 0.2x 마이너스 8은 15 마이너스 0.3x가 돼서 넘기면 0.5x는 23이 되고요. 양변에 10 곱하고 5로 나누면 x는 46이 됩니다. 그래서 46초 후에 둘이 합동인 거예요. 이해됐어요? 핵심 뭐라고? X초 후에 P의 위치, Q의 위치를 가지고 내가 필요한 거리, 선분 길이를 표현한 거, 요 표현을 잘 보십시오. 알겠지? 아마 기말 대비하면서 요거 질문 한두 번은 더 나올 겁니다. 우리가 문제집 풀다 보면. 아주 중요한 문제니까 다음에 또 얘를 마주하게 되면 아, 이거 되게 신경 써서 풀어야 되는 문제구나 라는 거는 꼭 기억을 해놔. 자, 문제풀이 끝.